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산헤드린 공회에서 불법으로 잡히시고 또 불법으로 신문을 받으신 후에 이제는 빌라도 앞에 끌려가서 불법으로 또 신문을 받으시고 이제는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빌라도가 군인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주기 그 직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 6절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아멘. 유대 명절에 특사가 있었다라는 증거는 이 사복음서 외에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특히 마가복음은 이 사면 제도가 유대인의 관습 아니면 또는 전통인지 아니면 로마의 관습인지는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요한복음 18장 39절의 말씀을 보면 오늘 본문에 관련된 이 특사를 내보내는 이 사면권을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18장 39절 말씀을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월절이면 내가 너희에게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으니 그러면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아멘. 이 요한복음을 통하여 추정컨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유월절은 해방과 속량을 가져다 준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였기 때문에 이 속량을 좀 더 확대하여 이 사회적 차원으로 적용하고자 그래서 총독에게 죄수 하나를 풀어주도록 아마도 요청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사면의 대상이 누구인가라는 겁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바라바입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한 사면의 대상인 이 바라바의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 바르아바, 다시 말하 우리말로 바꾸면은 아빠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아빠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바라바라는 인물의 이름의 뜻이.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7절을 기록하게 때 7절에는 뭐라고 기록하냐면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아멘. 이 말 뜻이 무엇입니까? 이 바라바는 반란을 획책하고 그 와중에 살인을 저지른 인물들과 함께 투옥된 자, 감옥에 갇힌 자다라고 이렇게 7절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을 보면서 늘 궁금한 게 있었어요. 뭐였냐면, 왜 성경은 예수님이 신문을 받고 그 십자가에 달리기 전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 왜 이 바나바라는 인물의 이름을 왜 기록했으며 그가 어떠한 일을 했던 사람인지를 굳이 왜 기록했을까? 저는 늘 이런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하기를 전통대로 유월절에 한 죄수를 풀어주는 전례 또는 전통이 있는데 그 중에 예수와 바꿔줄 누군가를 풀어주었다, 이렇게만 성경이 기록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그 사람, 풀어줄 사람, 사면의 대상자의 이름을 말하고 그 사람이 어떠한 일을 했는 사람인지를 구체적으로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마가복음을 포함한 이 사복음서가 모두 동일하게 이 바라바의 이름을 기록한다는 것은 아마도 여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렇게 묵상을 하다가 왠지 이 성경이 예수와 바라바를 비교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먼저 예수님이 산헤드린 공회에 잡힌 사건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마가복음을 통해서 좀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뭐라고 불렀다라고 이야기하죠? 아빠, 예, 아버지라고 부르고 기도한 하나님의 아들로 이 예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어디에 가서 얘기할 때 하나님의 아들 예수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가르쳐 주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늘 하나님을 자신의 아버지, 아빠라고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고백을 했고, 그렇지만 메시아라고는 고백하지 않았지만 누구든지 그 예수님의 가르침과 기적과 치유와 이적을 보고, 아, 저분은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구나, 그렇다, 그가 우리의 참된 메시아다라고 고백을 하면 예수님이 그렇다라고 인정했지, 예수님은 먼저 자신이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다라고 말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예수님은 항상 기적을 베푸실 때 또는 기도하실 때 아버지가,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치역과 치유와 또 사건을 보여주면서 그 사건을 보고 어떠한 사람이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면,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입니다라고 그러하면 그렇다라고 인정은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산헤드린 공회에 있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리고 자칭 메시아라고 말하고 다니면서 이스라엘의 군중을 혼란스럽게 하는 사람으로 판단해서 예수님을 잡아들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같이 이 잡혀온, 이미 잡혀 있었던 바라바는 어떻습니까? 바라바 역시도 성경에 기록하기를 그 이름 뜻 그대로 해석하면 아빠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는 로마에 저항했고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좀 어떻습니까? 뭔가 조금 결이 약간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이 둘이 조금 결이 비슷하면서 다른 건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고 예수님은 자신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을 살리려는 소명 탓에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러한 반란죄로 신문을 받고 있는 반면에 또 하나의 아빠의 아들이라는 이 바라바는 실제로 반란에 가담하던 중에 다른 사람을 희생시킨 죄로 감옥에 투옥되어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아빠의 아들 사이에 비교되는 핵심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건 것 같아요. 예수가 진짜 메시아냐, 아니면 너희들이 원하고 원했던 바라바가 메시아냐, 이 둘을 비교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가 진짜 반란자인지, 둘 다 반란죄로 잡혔지만 예수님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메시아인 반면에 바라바는 남을 희생시킨 탓에 죽음에 직면한 진짜 반란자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너무나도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소명과 사명으로 말미암아 자신을 희생시키는 메시아로 말하고 있지만, 죄로 인하여 눈이 어두워진 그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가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자로 인식하고 행동하며 하나님께서 살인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인 십계명을 어기고 남을 해쳐서라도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가짜 메시아가 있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성경은 기록하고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듣고 배워야만 거짓된 진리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가룟 유다가 예수님과 함께 다녔지만 그의 그릇된 생각과 행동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산헤드린 공회에 넘겨주고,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은 그 예수를 넘겨받고, 그리고 신문하여 이제는 죽이기 위해 그 잡아온 예수를 다시 빌라도에게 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넘김을 받은 빌라도는 신문하고 나서 이 예수가 죄가 없다는 걸 알았지만 민란이 날까 두려워 이 예수를 자신의 로마의 군병에게 다시 넘겨주는 그러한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을 넘겨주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니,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말하고 이스라엘에서 가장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들이 모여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과 빌라도는, 그리고 거기에 예수를 심판하기에 모였던 수많은 사람들은 왜 예수님 대신 바라바를 원했을까요? 그것은 아마도 제가 생각해 보기에 유대인들의 전례, 전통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랫동안 지켜서 내려오는 전례와 전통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역사적으로 가치가 있고요. 이것은 지켜야 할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 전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에 죄수를 사해주는 전례와 전통은 아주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잘못 적용하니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개개인에게 주는 메시지일 수도 있고요. 우리 용인제일교회에게 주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개개인이 신앙적으로 성장해야 하고, 앞으로 우리 용인제일교회가 지역의 바운더리를 넘어 대한민국을 품을 수 있는 리더 자격 교회로 성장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교회 개인이 가지고 있는 그 전통이 중요하지만 그 전통을 잘못 적용하고 잘못 오해하고 잘못 사용해버리면 신앙의 성장의 도구로 쓰는 것이 아니라 걸림돌로 사용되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있어야 합니다. 늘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합니다.
제가 이걸 아주 뼈저리게 느낀 적이 있었는데요. 이걸 언제 느꼈냐면, 저는 원래 운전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일찍이 자동차에 관심을 가졌고 자동차 운전면허증을 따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고등학교 때는 오토바이 면허증도 땄고요. 그래서 대학생이 되자마자 바로 운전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도전했습니다. 20살에 되던 해에 바로 운전학원에 등록하고 면허증을 따기 위한 노력을 했는데요. 자동차 운전은 굉장히 쉬웠지만 그 면허를 따는 과정은 저에게 있어서 엄청나게 험난한 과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떠하게 제일 힘들었냐면 첫 번째가 필기시험이었어요. 다 웃잖아요, 그죠? 저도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학원에서 이제 다녀서 이제 연수를 하는데 운전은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근데 그 강사분이 그러더라고요. 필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초 상식만 있고 가도 다 붙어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그렇구나. 파란불이면 서고, 파란불이면 가고 빨간불이면 서면 되지. 그래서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시험을 치러 갔습니다. 이제 그 학원에 등록하면 이제 그 시험 일자가 되는 사람들을 착 봉고차에 태워서 쭉 가거든요. 이제 가면 이렇게 시험을 치잖아요. 지금은 컴퓨터로 탁탁탁탁 해서 정답 제출이라고 나오면 그 화면에 바로 합격입니다, 불합격입니다 탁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때는 안 그랬거든요. 어땠냐면 시험을 치고 OMR 카드에 탁 체크한 다음에 제출하고 좀 있으면 종이 딩동댕동이라는 종이 울립니다. 그러면 흩어졌던 사람들이 갑자기 어떠한 전광판 앞에 쫙 모입니다. 그럼 큰 전광판 안에 1번부터 300번까지 번호가 쫙 있어요. 그리고 정답 이제 합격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번호가 팍 들어옵니다. 그 숫자에 빨간불이 들어오면 뭘까요? 불합격. 파란불이 들어오면 합격이에요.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불합격. 괜찮다, 상식으로 치면 된다 그랬는데 안 되더라고요. 속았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도전하게 됩니다. 이거 어디 가서 우리 집사람이 부끄러운 거 절대 얘기하지 마라 그랬는데 두 번째 도전하게 됩니다. 두 번째 그래도 조금 공부했어요. 시험을 쳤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탈락. 또 탈락이에요. 정말 부끄럽더라고요. 그 우리 학원에서 두 번째 탈락한 사람이 아무도 없대요. 제가 세 번째 시험을 쳤습니다. 세 번째는 정말 열심히 그 문제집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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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보고 해서 딸도록 해서 시험 쳤는데 세 번째는 합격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기시험을 하는데, 실기시험을 어떻게 했을까요? 한 번만에 합격했습니다. 왜 어떻게 한 번만에 합격했을까요? 그 공식이 있어요. 주차할 때는 이 자리에서 어깨선에 맞춰서 서서 핸들을 두 바퀴 반으로 돌린 다음에 앞으로 갈 때 저 표지판 앞에서 서서 다시 반대쪽으로 두 바퀴 반을 돌리고 후진하면 딱 맞습니다. 이렇게 공식이 있어요. 그 공식을 철저하게 외워서 한 번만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운전을 하는데 제가 제 스스로 보기에도 운전을 정말 잘해요. 제 스스로가 잘해요. 정말 좁은 길도 딱 갑니다. 각이 탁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 집사람이 진짜 자기는 공간 감각 능력이 탁월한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진짜 잘합니다. 그러한 자신감이 충만한 상태에서 또 도전하게 됩니다. 어떤 도전했을까요? 대형 면허에 도전했습니다. 1년 동안 운전했으니까 이 정도는 쉽겠지라고 생각하고 학원에 다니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대형 면허를 도전했어요. 그런데 4번을 도전했는데 4번 다 실패했어요. 왜 실패했냐면 차 자체도 완전 다르고 운행하는 방법 자체가 완전 다른 겁니다. 완전 달랐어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처음엔 출발하지도 못했고, 두 번째로는 언덕에 올라가지도 못했고, 세 번째로는 언덕에 내려가자마자 부딪혀서 멈추고 다 실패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몇 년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이제 내가 다시 한번 도전해보자 라고 해서 학원이라는 걸 등록했습니다. 한 80만 원 가까이 주고 학원에 등록했는데요. 학원에 등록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한 번만에 합격했습니다. 너무 쉬운 거예요. 그 정말 혼자서는 끙끙 앓고 너무너무 힘들었던 그 큰 버스가 학원에 다니니까 너무너무 쉬운 거예요. 가르쳐주는 공식대로 그대로 하면 다 통과하는 겁니다. 다 통과해요. 제가 이걸 뼈저리게 느꼈는데 그게 뭐냐면, 이 학원에서 합격자를 배출시키는 정답이 있구나. 노하우가 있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건 내가 돈을 지불해야지만, 내가 시간을 들이고 돈을 지불해야지만 살 수 있는 가치이구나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의 핵심 요지를 아시겠어요? 운전면허도 전례와 전통대로 내려오는 정답이 있다라는 겁니다. 정답이 있어요. 그 정답대로 행하면 행하지 않고 아주 쉽게, 빠르게, 정확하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따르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방법으로 하면 고생하고 힘들고 시간만 헛수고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경을 통하여 다 알려주셨습니다. 성경 66권을 통하여 하나님이 사람을 무슨 이유에서 창조했으며 그 창조된 인간이 어떠한 범죄를 저질렀으며 그 저질러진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은 이 땅을 회복시킬 그 방법도 알려주셨고, 누구든지 그 회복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기만 하는 자는 불행에서 행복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옮겨진다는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이번 지난주에 새가족이 등록해서 새가족과 짧은 시간의 이야기를 나눴지만 그 새가족이 했던 이야기가 제 가슴 속에 좀 많이 남아 있었는데요. 어떠한 이야기였냐면 어떠한 대표였습니다. 그 대표님이었는데 열심히 사업을 일구는데 일평생을 바쳤대요. 그리고 자식도 다 출가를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돌이켜보니 인생이 무엇인가? 내가 누구인가? 나는 앞으로 뭘 해야 하는가? 나는 이제 어디로 가야 하는가? 에 대한 고민이 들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책을 좋아해서 모든 책을 다 봤대요. 수많은 책을 읽었는데도 정답은 없었더라는 겁니다. 천주교에도 가보고 스님과도 대화를 해봤대요. 길이 없대요. 그러다가 우리 교구의 한 집사님을 통해서 우리 교회로 와서 지난주, 그러니까 이번 주 추수감사절 때 이야기, 설교 얘기를 듣고 아, 등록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다 하더라고요. 감사. 아, 그렇지, 감사지. 그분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그분을 만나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맞습니다. 물고기가 물을 떠나 살 수 없고 나무가 흙을 떠나 살 수 없는 것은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걸 만드신 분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나는 어디로 가야 되는가? 그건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행복할 수 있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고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을 발견할 수가 있고 그래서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물건을 사도 그 물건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바로 사용설명서입니다. 그 사용설명서를 제대로 잘 숙지하면 그 물건을 가장 값어치 있게 잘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물건을 사서 거기에 안에 동봉되어진 사용설명서를 잘 읽어보나요? 안 읽어보잖아요. 받자마자 물건만 딱 취하고 사용설명서는 어디로 가잖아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사용설명서는 무엇일까요? 성경입니다. 이 성경 안에 모든 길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경책이 주어졌고 그들의 죄에서부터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오겠다라고 성경이 기록했고 그들에게 구전으로 구전으로 전해져 내려오고 있었지만 그들에게 가려진 전통으로 인해서 진리의 눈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았지만 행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 땅에 온 그들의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그리고 그 예수와 거짓 메시아라고 불리는 바라바 둘 중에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을 때 그들은 참된 예수가 아닌 거짓 메시아인 바라바를 선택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에게 주어진, 그들에게 있었던 좋은 전통이 오히려 그들의 진리의 눈을 가리는 변질의 도구로 사용되어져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로 생각하고 받아들이며 순종하며 실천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늘 체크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알고 있는 그대로 실천하고 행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셔서 많이 아시고 아시는 것만큼 많이 실천하시는 귀하고 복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은 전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통이 오히려 자신들의 진리의 눈을 가로막는 데에 도구로 사용하였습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또는 우리 교회에 있어서 남아있는 좋은 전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통으로 인하여 우리 교회가 성장하고 내 개인적으로 신앙이 성장하는데 방해가 되는 건 아닌지 한번 찾아보시고, 우리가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내 안에 있는 그러한 잘못된 전통들이 있다면 주님 제하여 주시옵소서, 찾아내고 바꾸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로막고 있는 그 전통을 뛰어넘는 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소망합니다.